날이 맑다가도 갑작스레 벼락이 치며 소나기가 찾아오는 요즘인데요. 오늘 밤까지 경기 북동부와 강원, 충청과 영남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돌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내일 오후에 또다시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내릴 텐데요. 좁은 지역에 한꺼번에 많은 양의 빗줄기가 쏟아지겠습니다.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어 하천이나 계곡으로의 접근을 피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소나기가 내리지 않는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당분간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에 안개가 무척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 한낮 기온은 서울과 세종이 27도, 대전이 28도 등 오늘과 비슷하겠고 남부지방 한낮 기온도 대구와 광주가 29도까지 오르는 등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전해상의 물결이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안개도 짙게 끼겠습니다. 이제 기온은 점차 더 올라 다음 주 월요일 서울의 한낮 기온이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세계 날씨입니다. 오사카와 도쿄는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고 베이징의 하늘은 맑겠습니다. 내일도 방콕과 싱가포르에 요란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뉴델리엔 강한 바람과 함께 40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모스크바 한낮 기온이 24도까지 오르겠지만 아침 저녁엔 여전히 서늘하겠습니다. 내일 토론토와 워싱턴엔 작은 우산이 필요할 텐데요. 소나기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